주일 설교를 들을 때 목사님께서는 마치 처음 보는 본문처럼 생각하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보는 본문은 마치 다 아는 사람처럼 보셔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요한이 지금 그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과 예수님은 약 이 년 혹은 삼 년 정도 공생애 기간을 거쳐가며 함께 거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어 희끗희끗한 백발이 된 에베소 교회의 장로인 요한은 이 글을 쓰면서 그때 그 일을 떠올리게 됩니다. 어떤 일이요? 아, 그때 왜 갈릴리에 계셨을까? 그때 왜 하필 생선이었을까? 그때 우리는 왜 그 언덕에 앉아 있었을까? 여러분, 오늘 이 글을 보시면 그런 것들이 떠오르십니까? 집에 가셔서 큐티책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한 단어 한 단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절입니다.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제자들을 어디서 만나셨죠? 예, 먼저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십니다. 요한은 그 마지막 순간을 분명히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순간에 갈릴리 그 바다에서 생선을 구워 제자들에게 주셨던 그 기억을 떠올리면서, 아, 우리에게 그냥 마지막 인사로 생선을 구워주신 게 아니라 무엇을 기억하게 하시려고요? 이 육 장의 이 사건을 기억하게 하시려고. 그러므로 육 장을 요한이 기록하면서 요한은 두 개의 기억이 중첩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의 사건과 처음의 사건. 여기 보니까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서 이 절에 보니 큰 무리가 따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도 사실 굉장히 많은 무리가 따랐습니다. 처음에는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따랐고, 그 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예수님을 저주하며 따랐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큰 무리들은 왜 따르고 있습니까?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따르고 있습니다. 저들은 겉모습으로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이 지금 그 모습 이야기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생선을 주셨던 예수님, 갈릴리로 우리를 데리고 다니셨던 예수님, 그리고 오늘 사람들은 병자들에게 일어났던 표적을 보고 따랐는데 예수님께서는 <clears throat> 우리가 무엇을 보고 따르시기를 정말 원하셨는지 그 모습들이 이 육 장에 써 있다는 거죠. 참고로 이 요한복음 육 장에 있는 오병이어 사건은 어, 사복음서에 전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엄마 엄마 요한복음 엄마 엄마 그 오병이어의 기적이 성경 어디에 쓰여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당황스럽죠.
어, 어디에 있는 것 같은데 어디에 있죠? 어, 식사 육 구역. 제가 이거 가끔 얘기합니다. 십사는 육 구역. 이 지금 요한복 이 오병이어 사건이 식사잖아요. 마태복음 십사 장 육, 구, 육, 마가복음 육 장, 누가복음 구 장, 요한복음 육 장에 쓰여 있습니다. 식사는 몇 구역에서 대접한다고요? 예수님께? 육 구역에서. 예전에는 구역 그랬었잖아요. 기억 한번 해보세요. 오늘 그리고 가셔서 십사 장, 육 장, 구 장, 다시 육 장, 네 장을 다시 읽어보세요. 다 관점이 다르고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이 다 달라서 너무너무 재밌을 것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유월절이 가깝기 때문에 사람들은 어쩌면 이스라엘로 많이 몰려드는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로 가다가, 죄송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다가 그 유대 땅을 지나가기 위해서 갈릴리에도 큰 무리들이 어쩌면 모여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은 많이 모였고 그 큰 무리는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쳤다는 표적 때문에 예수님께 다가왔고, 오 절 보니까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에게 자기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읽어보시면 여기에 삽입구절이 조금 더 있어요. 큰 무리들이 자기에게 오심을 보시고 저들이 목자 없는 양 같아서 측은히 여기시며 여러 말씀으로 가르치시다가, 가르치시다가 날이 저무니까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날이 저물었는데 사람들이 지금 허기가 질 것 같아요. 가서 사람들에게 떡을 사 먹고 오라 하십시오. <clears throat> 얼마나 합리적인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 대략 이만 명의 사람들이 갈릴리 어부, 이 어촌에서 이 사 먹을 게 있을까요? 여러분, 이만 명이 지금 모였다고 해봅시다. 우리 평화교회 성도님들이 천오백 명이시니까 이만 명이면 대략 열세 배 정도 됩니다. 동시에 시작하고 나가서 음식점을 점거하기 시작하면 이 동네 음식점들은 아마 자리가 없을 거고, 여러분 짜장면 한 삼십 그릇 시켜보세요. 짜장면 삼십 그릇 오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는 거죠. 저들이 기진할까 걱정되니까 예수님 가서 먹을 거 사오라 하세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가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분이셨습니다. 그는 모든 권능을 다 가지고 계신 분이시죠. 제자들은 지금 아직 그분이 누구신지 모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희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줘봐라 라고 얘기하셨던 본문이 바로 마태, 마가, 누가복음 십사, 육, 구 장에 쓰여 있다는 거죠. 그럼 오늘 요한복음 육 장은 어떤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앞에 있던 세 공관 복음에 없었던 사람의 두 사람의 이름이 어, 거명이 됩니다. 첫째는 빌립이고 둘째는 안드레입니다.
그 앞에 있는 이야기는 뚝 띄어먹고 요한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느냐? 예수께서 오 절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시는 것을 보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에게 먹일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빌립 고향이 이 동네거든요. 이 동네. 그래서 <clears throat> 빌립은 이 동네를 참 잘 알아요. 제가 평화교회 와가지고 배운 게 하나 있습니다. 구리 농수산물 시장 돈 안 내고 이렇게 톨게이트 거쳐가지고 이렇게 돈 안 내고 지나가는 거. 이게 이 동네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거죠. 이 빌립에게 물어보십니다. 어디서 이 떡을 사서 먹이겠느냐? 그리고 육 절, 이것은 빌립을 시험하는 것이다. 어디서 이 떡을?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이면 기억나는 게 무엇이죠? 광야 생활과 하늘에서 내려진 만나. 요한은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유월절 어린 양의 제물 되시고 떡 되셔서 십자가에서 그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그러므로 그 몇 년 전 빌립에게 물었던 질문은 떡 어디서 살까라고 물어본 질문이 아니라 내가 생명의 떡임을 너는 아느냐라고 질문했다는 것을 요한은 생각하여서 이 본문을 기록한 것입니다. 보세요. 시험하고자 하셨어요. 칠 절 빌립이 대답하되 계산도 빨라요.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가 아침에 계산해 봤어요. 아, 이백 데나리온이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사람이 벌어가지고 세 끼 먹고 두 끼 먹었을 때 네 식구면 여덟 명 먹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얼추 이만 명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팔 절 보니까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에게 예수께 여짜오되, 중간은 뚝 떨어져 있어요. 또 불필요한 부분은 삭제했어요. 그리고 안드레가 말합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이 질문은, 이 대답은 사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그랬더니 지금 안드레가 여기 이런 떡이 있습니다. 물고기가 있습니다. 가져온 본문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깨닫게 하고 싶으신 것입니까? 그 몇 년 전 요한과 제자들에게 내가 생명의 떡임을 깨닫게 하고 싶으셨어요. 그때는 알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가고 나신 다음에 노년에 요한복음을 집필하려고 글을 쓰려고 요한이 펜을 들었을 때, 이 붓을 들었을 때 요한은 아, 이 예수님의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새록새록 새롭게 도, 되새겨지는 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빌립에게 무엇을 원하셨습니까? 안드레에게 무엇을 원하셨습니까? 그리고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떡을 사오라 말씀하십니까? 혹은 우리에게 어떻게 얼마나 필요할 거라고 계산해 보라고 하십니까? 예산을 세우고 결산을 하고 떡을 사고 떡을 나눠주고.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나다.
나다. 내가 생명이고 내가 떡이고 내게로 오면 되는 것이고 나에게 요구하면 되는 것이고 나에게 너희가 딱 붙어 있으면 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러나 다 깨달을 수 없는 저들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항상 예수님은 영적인 필요만 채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육도 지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시고 다 앉게 하십니다. 저 푸른 초장에 함께 앉게 하세요. 자, 푸른 잔디가 여기 있었어요. 유월절은 겨울이 아니라 봄입니다. 십 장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앉게 하라. 광야에서 수많은 무리들이 앉아 하늘의 만나를 먹었던 것처럼 오늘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약 이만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십일 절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무엇대로요? 원대로. 예, 때로는 우리의 소원도 들어주십니다. 그러나 거기서 그쳐버리면 너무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배를 채워주고 싶으신 분이 아니셨거든요. <clears throat> 그들의 원대로 나눠주시니라. 십이 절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 버리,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몇 개요? 열두 개, 열두 개. 어려서 불렀던 찬양이 있습니다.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린, 이 찬양 아죠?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근데 어린 마음에 유치부 때 이 얘기, 이 찬양을 들었는데 이상하다 동전 한 입 움켜쥐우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가득해지네. 이게 뭐지? 동전을 쥐었는데 왜 없어지지? 마술인가? 쓰고 빌려줬는데 왜 풍성해져서 가득해지네. 이 어린 마음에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초코파이 하나라도 더 쥐어야, 쥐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입에 하나라도 사과 한쪽이라도 더 넣어야 더 먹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이 찬양을 그래서 너무 좋아합니다. 어떻습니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개가 몇 개요? 열두 광주리가 아니고 열두 바구니, 열두 바구니에 가득 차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인생의 비밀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 우리 인생이 이 오병이어가 되는 것이고 주의 그 말씀이 퍼져나가고 퍼져나가서 한 사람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한 공동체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온 열방 가운데 차고 넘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걷어보니까 열두 바구니, 여기라서 십이라는 숫자는요 열방의 모든 족속을 이야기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가면 이 부분이 나와요. 이십사 장로, 열두 지파의 장, 열두 지파와 열두 제자를 포함한 이십사 장로, 열두 바구니는 사실은 주를 믿는 모든 사람입니다. 주를 믿는 모든 사람이 차고 넘치게 될 것을.
십사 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다, 선지자라 하더라. 마음이 무너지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기껏 먹여놨더니 한다는 소리가 선지자네. 지금 구약의 인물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누구와도 비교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어저께 본문 삼십 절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내가 아무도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하나 죄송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로 물어받은 일이고 그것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심령 골수까지도 쪼개시고 살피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드러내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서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행하신 것은, 이 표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알게 하려 함이지 그를 선지자 대접하라 말씀하신 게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평화교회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선지자 대접하시지 않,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인생의 갈 길을 알려주는 선생처럼 혹은 나의 고민을 들어주는 어떤 카운슬러처럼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죠? 생명입니다. 생명 그 자체세요. 예수님은 구원 그 자체세요. 그런데 예수님께 우리가 다른 것을 바라면 마음이 상할 것 같아요. 제가 제 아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제 딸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 아이들은 제가 돈을 지불하는 사람으로 생각된다라고 생각될 때가 있어요. 아빠 뭐 사줘. 아빠 뭐 해줘. 그렇죠? 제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죠. 이제 자신도 애기 낳아서 길러봐야 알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셀장으로, 교사로, 교회의 직분자로 교회를 섬겨갈 때 우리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예수님의 이 답답한 심령을 깨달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빈대떡 한 장 붙여서 가져가는 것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조그만 음식 싸가지고 가는 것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받는 사람은 아이고 감사해요, 반찬 안 해도 되겠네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어디 그렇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것은 아닙니까? 내 인생의 어떤 것을 해결해주는 해결사도 아닙니다. 내 인생의 갈 길을 제시하는 인생 교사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를 풍랑 속에 두실 것입니다. 다음 구절에 나옵니다. 예수님은 때로 우리를 어려움 속에 처하게 하십니다. 스데반처럼 돌에 맞게도 하실 것이고 죽게도 하실 것이고 그 길은 우리가 전혀 바라지 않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생명의 길임을 오늘 우리는 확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는 홀로 기도하러 가십니다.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오늘 우리 평화 공동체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행하셨고 다시 오십 년 후에 요한이 그 오십 년 전 일을 사건을 기억하면서 오늘 한자 한자 기록했던 이 육 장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교훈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셨던 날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오늘도 바로 그날이 될 줄 믿습니다. 그날만 만나 주신 게 아니고 오늘도 그렇게 하고 계심을 우리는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 적을 추억하실 수 있나요? 그때마저 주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인정하셨, 우리에게 역사하셨지. 그날 역사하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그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고 걱정하고 안타까워하는 것보다는 믿음과 겸손함으로 기도하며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주께서 우리 가운데 베푸실 은혜를 추억하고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망해야 하는 것이죠. 요즘에 머릿속에 남는 구절이 있습니다. 시편 구십 편 삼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가루로 만드시고 우리를 다시 돌아가라 말씀하셨던 그 구절을 통해서 저는 가루가 되는 제 인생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저는 제 인생을 많이 깎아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깎으면 예뻐질 것 같고 저렇게 깎으면 예뻐질 것 같아서 제가 제 인생을 많이 조각해 본 것 같아요. 이력도 쌓아보고 어, 글쎄요, 뭐 제 스펙은 보잘것없지만 어쨌든 그런데 순간 아, 가루로 부셔버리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빠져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다 갈려서 가루가 되어서 주의 손에 맡겨드리면 물로 예쁘게 개어서 더 멋진 도자기를 구워주실 하나님을 한번 기억해 봅니다.